네, 네, 그렇게 합죠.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갑니다요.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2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갑니다요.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3번 부대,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갑니다요. 네, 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전진 뿌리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예, 예. 전진 뿌리다.
동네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전진 뿌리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전명. 예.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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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1번 부대.
전명.
1번 부대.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1번 부대.
전명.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동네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빨리. 어서 빨리.
1번 부대.
전명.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여기 있습니다. 빨리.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상인이 떠났습니다.
이놈들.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진 뿌리다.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아유, 허리야. 네, 네,
건설이 적의 공격을
1번 부대.
그렇게 합죠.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집결지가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제 유혹을 견디세요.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예, 대기 중입니다. 어서 빨리.
이 옷 어때요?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1번 부대.
갑니다요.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어서 빨리.
1번 부대.
제 유혹을 견디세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아유, 갑니다요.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네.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상인이 떠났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빨리. 어서 빨리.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전진 뿌리다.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어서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어서 빨리.
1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네. 예, 대기 중입니다.
2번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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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또 찾으셨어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따뜻한 개고기 한 사발 드실라우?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1번 부대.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네.
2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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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전진뿐이다.
적의 공격을 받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합죠.
용서를 바라지 마라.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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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실수는 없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1번 1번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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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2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명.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3번 2번 1번 2번 1번 3번 2번 1번 2번 1번 2번 부대
전명.
어머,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1번 부대 2번 부대
어머, 어머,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전명.
1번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통일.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제 병이
1번 부대 2번 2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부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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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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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울릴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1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긴장을 늦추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몸이 옛날 갑니다요. 아유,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1번 부대
그리 간다. 그리 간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긴장을 늦추지 마라.
아유, 갑니다요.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대기 중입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그리 간다.
어머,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그리 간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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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1 1 1 1 1 1 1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분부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뜻한 개고기 한 사발 드실라우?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1번 부대 2번 1번 2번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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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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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전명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김유신이 여기 있다. 관창이 여기 있다.
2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3번 부대.
실망은 않으실 겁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1번 2번 1번 3번 3번 부대 1번 2번 1번 2번 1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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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1번 부대 1번 2번 1번 1번 3번 부대.
내가 다시 왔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3번 부대
전명. 그리 갑니다.
1번 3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강령하셨습니까? 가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따뜻한 개고기 한 사발 드실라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3번 부대 3번 부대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네, 네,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아닙니다.
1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유, 네, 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이렇게 당할 줄.
몸이 옛날 같지가
갑니다요.
1번 부대
않네.
강령하셨습니까?
화살을 받아라.
저를 불렀습니까?
화살을 받아라.
사랑입니다.
어머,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바라지 마라. 어서들 지켜라. 어서들 서둘러라. 사랑입니다.
가고 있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네. 네.
이 옷 어때요? 어머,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전명, 전명.
제 이 옷 견디세요.
사랑입니다.
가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명.
갑니다. 사랑입니다.
1번 부대.
받아라. 화살을 받아라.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실수는 없다.
2번 부대. 1번 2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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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네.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전명.
모두 지켜라. 어서들 서둘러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서둘러라. 네.
1번 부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들 각오해라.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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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아유, 갑니다요. 허리야. 아유, 허리야.
내가 돌아왔다.
1번 부대.
그렇게 합죠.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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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1번 2번 부대.
어서들 서둘러라. 두려워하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서들 서둘러라. 관청이 돌아왔다. 어서들 서둘러라. 어서들 서둘러라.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사랑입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전명. 전명.
사랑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いらっしゃいませ。
1번 부대.
삼국의 통일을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받아라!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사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받아라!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그리 갑니다.
어서 가자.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어서 가자.
상인이 떠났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김유신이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명.
1번 2번 1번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1번 2번 1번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부대.
네. 네.
3번 부대.
전명.
3번 부대.
전명.
3번 부대.
가고 있습니다.
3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3번 부대.
죽어야 하나요?
저를 불렀습니까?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죠. 네, 네, 그렇게 하죠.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하죠.
1번 2번 3번 3번 1번 1번 3번 부대.
견디세요.
1번 2번 1번 3번 3번 부대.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3번 부대.
전명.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부대.
강령하셨습니까?
사랑입니다.
가고 있습니다.
4번 부대.
가고 있습니다.
갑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하죠. 네, 네, 그렇게 하죠.
1번 부대. 2번 1번 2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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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